조창범 기자입니다. 재원 확보 계획과 각 부서별 역할 분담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란다는 설- 질문입니다.
예, 예, 기조실장 허범률입니다. 재원 확보 계획은 아까도 여러 차례 에, 말씀드렸지만 아, 지금 국비와 지방비의 비중이 저희들 육십삼 퍼센트 대 삼십칠 퍼센트 정도로 계획이 짜여져 있습니다. 이미 대부분의 사업은 아, 저희들 중앙부처와 아, 중앙부처의 내년도인 경우에는 반영을 하고 있고, 국비만 천칠백오십이억을 이미 확보했고, 공모 사업으로 예정된 것들도 앞으로 추가로, 어, 상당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협의가 진행이 되고 있고, 공모를 하면, 어, 반영이 되는 쪽으로 지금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조 오천억 이렇게 보면 큰 거겠지만, 우리가 일 년 예상 규모가 제주도 예상 규모가 육조 정도가 됩니다. 또 일반 회계와 특별 회계를 갖춰서 거기에 일 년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획이다 보니까 일 년에 한 이천오백억에서 삼천억 정도 쉐어가 될 텐데, 조금 의욕을, 의욕이 넘치는 계획이라고 이렇게 보시겠지만, 아, 저희들이 그 각 사업 그 메뉴마다 저희들이 긴밀하게 협-, 협력이 되고 있고, 어, 거의 매주 단위 우리 각 부서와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 그 재원 확보는, 어, 백 퍼센트 장담은 할 수 없겠지만, 어, 확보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디지털 뉴딜 분야는 우리 미래전략국이 전담을 하고 있고, 그린 뉴딜 분야는 여기 계신 환경보전국에서 전담을 하고 있고, 휴먼 뉴딜 분야는 우리 일자리 경제통상국에 전담을 하고 있는데, 이 책임, 책임실국과 긴밀하게 협의하고 도의회가 늘 도와주고 계십니다. 도의회가, 도의회가 갖고 있는 인적 자원을 저희들한테 계속 연결을 시-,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재원 확보에 큰 도움이 되고 있고, 앞으로, 어, 백 퍼센트 확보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상 간략하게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예, 추가 질문입니다. 도민들이 제주형 뉴딜에 대한 체감, 체감도를 높이기 위한 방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어, 어, 설명드린 것 중에 지-, 주-, 주민 체감형, 어, 지역균형 뉴딜 활성화를 위해 주민이 직접 뉴딜 사업을 발굴하고 집행하여 성과를 공유하도록 하는 뉴-, 뉴딜의 지역 확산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아카데미나 이렇게 공감대 형성 작업들을 하고 있고, 구체적으로는 지역과 함께하는 사업으로, 그 주민과 함께하는 사업으로 그 동, 저 서부 지역의 풍력 단지들을 이용해서 거기에 여러 가지 경관 시설들을 하고 체험 시설들을 유치하고 하면서 지역 주민들한테 이익이 돌아갈 수 있는 사업을 지금 공모 단계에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확정이 될 거라고 하고, 이런 사업들 하나하나를 추가로 발굴하면서 직접 주민들한테 연결이 되고 낙수 효과가 발생하는 그런, 그런 지역 뉴딜 사업으로 추진을 하겠고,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 사업도 뭐 우리 디지털 뉴딜이든 그린 뉴딜이든 이 사업들이 너무 사업명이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좀 쉽게 사업명을 바꾸면서 주민들한테 어떤 혜택과 혜택이 돌아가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분석하면서 도의회와 함께 도민들께 알려나가는 작업들도 같이 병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미디어 제주 이정민 기자입니다. 제주형 뉴딜 일 점 영을 통해 사천칠백 명 규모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거뒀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과 업종에 몇 명의 일자리가 만들었는지 설명 부탁드린다는 질문입니다.
예, 저희들이 이개 년 동안 사천칠백 명의 일자리가 창출됐다고 어, 보고를 드렸고, 이 보고의 기본적인 어, 기반은 제주연구원이 지역산업연관현 효과 분석이라고 하는 어, 통계기법을, 에, 과학적인 통계기법을 활용해서 나온 수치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린 뉴딜 분야에 이천오백십칠 명 정도가 일자리가 창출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 그린수소 생산 실증, 풍력자원 개발 사업 등이 어, 주로 어, 주된 사업이 되겠습니다. 디지털 분야에서는 드론 규제 샌드박스, 빅데이터 기반 맞춤형 화장품 플랫폼, 플랫폼 구축 등의 한 천백이십사 명 정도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다고 분석이 되었고, 안전망 분야에서는 디지털 전문 어, 인력 육성 사업, 문화 콘텐츠, 테크브릿지 등 이런 분야에서 천백십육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다라고요, 이렇게 분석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딱딱딱 이렇게 떨어지는, 어, 사람으로 딱 나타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예, 투자한 거 대비 이걸 갖고, 어, 과학적으로 어, 연관 효과 분석을 해서 일자리 창출 효과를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가 도민들이 느끼기에 과연 체감도하고는 일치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통계 방법을 국가든 저희들은 쓰고 있다는 말씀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예, 이정민 기자님의 추가 질문은 저희 별도 자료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엠비씨 김향석 기자님입니다. 그린 뉴딜 사업과 관련해 제주형 뉴딜 일 점 영과 이 점 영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린다는 질문입니다.
그린 뉴딜 분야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린 뉴딜 일 점 영의 우리 대표 사업들이 신재생 에너지 메카로서 제주를 만들자 하는 거 하나였고, 두 번째가 청정 신산업을 육성해서 자원순환 사회를 구축하자는 게 두 번째 예, 대표적인 분야의 사업이었고, 그린 리모델링, 저탄소 모빌리티 등 청정 환경 기반을 강화하자 하는 게 우리 일, 저, 제주형 뉴딜 일 점 영의 대표 사업이었습니다. 근데 이 점 영에서는 조금 달라진 게 있는데, 분산에너지라고 해서 우리 신재생 에너지의 출력 제한, 제한, 아, 제한 조치들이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산자부와 분산에너지를 특구 지정을 추진하고, 그 특구가 지정이 되면 여러 가지 기반 시설과 제도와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분산에너지 활성화라고 하는 사업을 신설했고, 어, 또한 저희들 지금 정부가 에너지 차관을 신설하면서까지 정부가 중점을 두고 있는 게 수소경제입니다. 아, 그린 수소를 만들어서 이걸 저장하고, 어, 공급하고 활성, 산업화하는 그런 분야의 수소경제의 활성화 정책을 정부가, 아, 추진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시범지역 사업으로 제주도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형 수소경제 구축 사업을 두 번째 새롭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와 관련해서 한 이만 대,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까지 상당한 숫자의 전기차가 보급이 되고, 거기서 나오는 게 배터리가 문제입니다. 지금은 이 배터리를 제주도에서 처리 못하고, 어, 육지로 보내서 처리하는 이런 비용을 들면서 처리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 전기차의 배터리를 활용해서 전후방 어, 산업을 육성하는 것을 저희들이 주-, 추가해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형, 어, 제이알이백이라고 해서 알이백이라고 해서 탄소 배출되는 비율을 저감하는 비율을 백 퍼센트 저감하게 되면 알이 백이라고 하고, 이십 퍼센트를 저감하면 알이 이십이라고 이렇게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 이 백 퍼센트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어, 제이알이 백 산업 생태계의 목표를 세워서 이 기반을 구축하는 것을 새롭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유월 달에 아마 발표된 게 있는데, 에, 자원순환 사회 에, 조성계획, 어, 저희들은 더블유에프아이 이공삼공이라고 이렇게 약칭해서 부르는데, 쓰레기 걱정 없는 섬 제주, 어, 조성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비전에 나와 있고 여기에 포함된 사업들을 이번, 어, 제주형 뉴딜 이 점 영의 에, 그린 분야의 핵심 과제로 이렇게 넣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 차 산업 분야의 청정, 어, 저탄소 생태계 구축 그 사업을 이쪽에 넣고 있는데, 이를테면 우리가 그 특별교부세 공모 사업으로 단성된 게 있습니다. 아, 청정, 청정흑돼지 녹색 바람으로 키우다 해서 폐배터리를 활용해서 어, 양돈장의 전력시설을 보강하는 이런 쪽으로 우리 사업을 일으켜서 공모에 당선된 게, 이런 식으로 일 차 산업 분야에 적용 가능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이런 분야를 이 점 영에서는 뉴딜 분야에 넣고 있다는 말씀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탄소 중립 기본법이 이제 새롭게 제정하면, 제정되면서 어, 탄소 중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과 아이디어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적용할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린 뉴딜 이 점 영 속에 여러, 여러 곳에 배치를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 제이아이비에스 조청범 기자 추가 질문입니다. 먼저 뉴딜이라는 사업이 이전 기존 정책 사업들에 뉴딜이라는 명칭만 붙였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 부탁드린다는 질문과 두 번째로 예, 질문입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비판 당연히 지적 겸허하게 수용하고 당연한 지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이런 부분, 우리 티에프 할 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지적이 되고 어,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토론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정부의, 에, 문재인 정부가 대표적으로 국가정책이라고 해서 통합 패키지 사업으로 내놓은 게 에, 한국판 뉴딜입니다. 어, 지금 일, 시즌 일 점 영에서는 백육십 조, 시즌 이 점 영에서는 육십 조 늘려서 이백이십 조까지 이렇게 늘렸고, 여기에 국비를 지원, 자기 쓰겠다고 하는 게 시즌 일에서는 백이십 조, 시즌 이에서는 백육십 조의 국비를 투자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은 뭐냐? 아, 정부가 하고 있는 사업을 한국판 뉴딜, 그린 디지털, 휴먼 이런 큰 카테고리를 통해서 다 정리를 하고 기존 사업들을 재배치하고 정리하고 신규 사업을 일부 추가하고 해서 이렇게 국가의 정책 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각 지역에서 일어나는 사업들도 다 거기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아, 우리 그 한국판 뉴딜, 제주형 뉴딜이라고 하는 그린 디지털 휴먼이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와 아, 거기에 철학과 개념, 거기에 방향성과 얼마나 일치하고 있는지를 이걸 정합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정합성을 정리하는 작업들을 저희 내부적으로 많이 예, 진행을 했고, 이미 추진하고 있는 거라도 그린 뉴딜과 연계를 시켜서 국비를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으면 저희들은 제주형 뉴딜에 포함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정리를 해보니까 그 시즌 원에서는 한 백육십육 개 사업을 갖고 왔었는데 그 시즌, 시즌 투에서는 삼백십일 개 정도로 해서 좀 사업 수가 많이 늘었고, 이미 하고 있는 사업들을 어, 뉴, 뉴딜로 이렇게 재포장한 경우도 있고 새로운 신규 사업을 놓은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미 하고 있는 사업들은 한 번씩은 정리가 일어나야 될 시기가 와 있고, 저희들이 국비 확보 전략으로 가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국비 확보 전략 차원에서 좀, 어, 그 이미지를 새로 입히고 어, 색깔을 새로 입히는 작업도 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조금 더 발전적으로 이렇게 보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추가 질문입니다. 뉴딜 이 점 영은 기존의 원희룡 전 지사의 공약사항과 이후 대선 공약과도 상당수 맞물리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듭니다. 이에 대해 설명 부탁드린다는 질문입니다.
음, 이 부분은 어차피 국가가 우리, 우리, 우리 정부가 어, 한국판 뉴딜을 가고 있는 거, 그 속에서 저희들이 제주형 뉴딜을 찾아서 넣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원희룡 지사님이 그걸 강조하시는 건 자기가 하던 사업이기 때문에 어, 자기가 하던 사업에 다른 걸 얘기하시, 하던 사업을 얘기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우리 대한민국이든 제주도가 앞으로의 가는 방향에서 똑같이 그게 뭐 정파적 입장을 떠나서 어, 그 그린 세상, 디지털 세상, 휴먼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은 어, 정파적 입장을 떠나서 앞으로의 미래 방향과 일치한다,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도의회도 같이 공감을 해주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강인희 기자입니다. 제주형 뉴딜 일 점 영을 추진하며 그린과 디지털, 안전망 강화 세 가지 분야별로 어느 정도 성과에 도달했는지 보-, 도달했다고 보는지 말씀 부탁드린다는 질문입니다.
네, 제가 질문을 잘못 들어서 마지막 한 번만 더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케이비에스 강인희 기자입니다. 제주형 뉴딜 일 점 영을 추진하며 그린과 디지털, 안전망 강화 세 가지 분야별로 성과가 어느 정도 도달했는지 좀 본, 보시냐, 그, 보-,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아, 우리 현길로 위원장님이 개략적으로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첨언하기보다는 어, 각 분야마다 부족하지만 아, 나름대로의 예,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자세한 분야는 첨부된 자료나 저희들 우리 실무팀에다가 연락을 주시면 이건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걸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기자단 질문이 없어 그림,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